다음 문제 유형인데 어, <clears throat> 다음 중 요 루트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해라. 어, 오케이. 표현을 한번 해볼게. 보게 되면 지금 이런 표현이야. 어떠한 루트 a가 자연수가 되라. 자연수가 되라. 응? 자연수가 되라. 그러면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이 a 자체가 어떠한 자연수의 제곱이 되면 되는 거야. 제곱이 되면. 자, 지금은 곱하기로 나눴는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아무거로 나와도 사실 상관이 없어. 그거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 이 문제 칠십오 엔이 자연수가 되도록 만들어라. 그러면 칠십오 엔이라고 하는 거를 분해를 한번 해봐. 오로. 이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n이라고 쓸 수 있니? 되니? 이거 되니? 자, 그러면 이미 오는 제곱이 완성이 되어 있는데 삼에다가 뭘 곱해야지만 n이 될까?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응? 무슨 말이야? 삼 엔이 어떤 수의 제곱이 돼줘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가장 작은 n값은 얼마야? 삼이면 되겠지? 그치? 삼이 있네? 일단 잘라주고. 자, 그럼 나머지는 다 오답인가? 그게 아니야. 자, 봐봐. n이라고 하는 거 이제 여기에다가 내가 여기에다 이의 제곱을 달았어. 상관이 없어. 삼의 제곱을 달았어. 상관없어. 사의 제곱, 오의 제곱 무엇을 달아도 사실 상관이 없는 거야. 응? 자, 그럼 봐라. 얘는 얼마니? 삼, 사, 십이, 삼, 구, 이십칠. 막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그러니 자, 여기 의미 십이 있고 십팔 잠깐 있어 보고 이십칠 여기 있지? 없고 사십팔? 사십팔 없는 것 같지만 자, 요거 십육 곱하기 삼이 바로 사십팔이지. 그치? 이런 수들은 제곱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도 빠져. 십팔만 오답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어떤 수의 제곱이 되게끔 표현을 해줘라. 안 그러면 이렇게 안 하면 이거 다 넣은 다음에 판단을 해야 돼. 그럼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치? 선생님처럼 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알겠지? 곱하기였고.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벗고 나왔을 때 얘는 정수가 되게끔 만들어라 라고 그랬네. 정수. 그걸 만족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해라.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루트 십오 마이너스 x가 정수가 되어라. 그런데 여기 x가 아니죠. n이죠. n. n. 음. n은 자연수래. 여기 있는 n은. 그러면 루트 십오 마이너스 n이라고 하는 건 십오보다 계속 작은 수가 나오겠지. 그럼 생각을 하는 거야. 십오보다 작은 제곱수가 뭐가 있을까? 뭐가 있겠어? 이거, 이거, 이거는 우리의 역량이야. 십오보다 작은 제곱수.
구, 사, 일, 영까지. 영이 되는 이유는 뭐야? 정수라 그랬으니까. 이거 놓치지 마. 학교 시험에서 이게 자연수라고 나오면 영을 빼야 돼. 정수라고 하면 영을 넣고. 자, 그러면 지금 루트 구 말하는 거야. 루트 구, 루트 사, 루트 일, 루트 영 얘기하는 거니까. 자, 십오 마이너스 n이 구가 되면 n은 육이고, 여기가 사가 되면 n은 구가 되겠고, 여기가 일이 되면 n은 십일이죠.
십일이죠, 십일.
네, 여기 십일. 십일. 그 다음에 여기가 되는 거는 십사고, 여기가 영이 되는 건 n은 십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거의 합을 구하라고 더해줍시다. 어, 이십, 이십육, 결론 사십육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괜찮죠? 조심하세요. 정수라고 문제를 끝까지 잘 읽어주셔야 돼. 정수라고 표현이 나왔을 경우였다. 자, 선생님이 예전에 많이 했던 표현인데 A와 B, A가 더 크다라고 하면 A제곱과 B제곱은 누가 더 큽니까? 당연히 A제곱이 더 크겠지. 또 루트 A와 루트 B는 누가 더 클까?
루트
루트 A가 더 크겠지. 그치? 여기에서 이 두 번째 거 루트 값 봐봐. 루트 A랑 루트 B 중에 루트 A가 더 크면은 A와 B도 이게 더 크다라는 얘기야. 이게 되는 이유는 에이비 관계에서 A가 더 크면 제곱을 해서 성립하지. 루트 A, 루트 B 제곱하면 A가 되고 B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관계지. 그치? 그러니까 이 역발상이 먹히는 거야. 역발상이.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삼이랑 루트 십이랑 비교를 하고 싶어. 그럼 두 가지 방법을 해주면 되겠지. 루트로 비교를 해주든지 제곱으로 하든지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자, 먼저 루트를 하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해주면 돼? 삼을 루트를 딱 씌워. 그러면 루트 구랑 루트 십이랑 어디가 더 커? 십이 더 크지. 제곱을 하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해주면 돼? 양변 제곱 구랑 십이랑 어디가 더 커? 십. 답은 어때? 똑같지 지금. 이런 거 골라보라는 얘기야. 자, 계수관계가 옳지 않은 거 몇 번이냐면은 지금 사 번 옳지 않아. 봐봐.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루트 십사랑 그러면은 사랑 루트 십사만 한번 해보는 거야. 루트를 씌워도 되고 제곱을 해도 돼. 뭘로 할래? 루트를 씌우고 싶다 그랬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루, 사를 루트 십육이라고 바꿔봐. 그럼 어디가 더 커? 왼쪽이 더 큰 거지. 그치? 그런데 음수를 달아놨지. 음수를 달아놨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지.
반대.
이렇게. 근데 아직 왼쪽이 같다라고 나와있지. 부등호 방향 반대로 꺾어주세요. 반대로 꺾어주시고 요거 살포시 문제 옆에다가 필기.
자, 다음 문제. 어, 좀 식이 오락가락하게 나와 있는데, 어, 요것도 설명 한번 간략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 어, 그러니까 이제 루트를 씌울지 제곱을 할지 헷갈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뭘 해도 사실 상관이 없어. 어떠한 양수 a, b에 대해서 어, a보다 크다, b보다 작다, 어떠한 루트 a가, 그러면 풀이 방법이 두 가지 있다. 두 가지. 두 가지. 봐봐. 제곱을 좋아하는 사람 같은 경우엔 제곱, 제곱, 제곱 상관 있나? 상관없어. 그래서 여기 a제곱, a, b제곱 상관없어. 혹은 루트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주면 돼? 이거 루트 a제곱, 루트 a, 루트 b제곱 해서 알맹이 비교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똑같은 내용인데 제곱을 해서 표현을 하느냐, 루트를 씌워서 표현을 하느냐, 딱 그 차이만 있는 거지. 뭘로 풀어도 상관이 없어. 일단 풀이 방법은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럼 이 문제 뭘로 풀고 싶어? 제곱? 루트? 요건 제곱을 한번 해볼까? 위에 있는 문제 루트를 풀었으니까 제곱 한번 해봐. 사, 초과, 구, 미만, 뭐가? x 빼기 일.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 양변에다가 일씩 다 더해주면 되겠지. 오, 초과, 십 미만. 늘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값의 합. 그럼 육, 칠, 팔, 구를 합하란 얘기지. 십오, 십오, 삼십 해주면 되겠네. 오 번이었어요. 아시겠죠? 제곱을 하셔도 되고 루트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문제풀이 여기까지.